안녕하세요. 오늘은 야당역 상권에 새로 생긴 홍콩 반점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당역 상권의 대표 유은타워 칠 차, 요즘 가장 핫, 핫한 곳이죠. 그냥 지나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식물들. 유은타워 칠 차 바로 건너편 쪽에 롯데리아, 롯데리아 건물 이 층에 홍콩 반점이 생겼습니다. 야당역은 요즘에 점점 더 핫해지고 있죠. 자, 이 층으로 올라가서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오픈집답게 화환들이 여러 개 나와, 나와 있습니다. 요즘들은 웬만한 매장들은, 새로 생기는 매장들은 전부 다 키오스크라고 해서 자동 주문 시스템이 되어 있죠. 약간 우리 정서에는 맞지 않지만 요즘 대세니까 한번 해봅니다. 우리 오늘 식사는 짬뽕, 짜장밥, 그리고 짜장, 추가로 군만두. 합계 금액은 이만 삼천 원이네요. 이만 삼천 원. 자, 자리를 잡고요. 메뉴판을 확인합니다. 여기는 모든, 모든 시스템이 셀프로 되어 있습니다. 다 식사를 마친 후에는 직접 퇴식도 직접 셀프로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홍콩 반점이었습니다.